졸업한다. 아니야, 하나, 둘, 셋.
아야, 그만. 안녕하세요. 인사 한번 해주시죠.
저는 3만 팔로워 이상현이라고 합니다.
아, 3만 8의 이상현 씨, 혹시 맡으신 배역이 어떤 건가요?
네, 짜바리 원!
아, 이상 짜바리 2 였습니다.
네.
반갑습니다. <laughs> 짜바리 1을 맡게 되신 소감이 혹시 한마디만 해주실 수 있나요?
저는 항상 만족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.
아, 만족하는 삶.
네. 짜바리지만 만족하는 삶.
그 공연 초반에 불만이 되게 많으셨던 걸로 아는데.
그쵸. 네. 불만이 굉장히 많았어요.
<laughs> 마음 다 잡으셨나요?
네?
마음 다 잡으셨나요?
지금도 마음의 갈피를 못 잡고 있습니다.
아, 오늘 공연 이제 한 2시간 있으면 시작인데 갈피를 못 잡으시는 상현님.
2시간 있으면 시작이네요. 네.
<laughs>
근데 이거는 진짜 아예 보이지가 않아요. 공연장에서도. 네, 이렇게 쌍꺼풀하고 공연하겠어.
나도 쌍꺼풀 할래.
이걸 보라고? 네. 이렇게
혹시 머리를 어떻게 하실 예정이죠?
저는 가르마를 탈 예정입니다.
<laughs> 눈을 감으시고 네, 맞습니다.
아, 가르마 펌 느낌으로다가. 아, 멋있군요.
망하는데?
뭐, <laughs> 두 번 찝고 망하셨다고 하는 상현님.
근데 이거 해야 그래야 좀 더 잘생겨 보이는 그 효과가 있습니다.
아, 그럼 형, 내 거 옷 갖고 올 필요 없겠다. 그냥 한 짐인데 내가 들고 올게, 좀 이따가.
오빠 여기도 그린 거야?
아, 미친 섹시가이를 만들어놨네.
뭐? 아, 빨리 해야 더 방금 했던 거. 말을 해. 아니, 그거 말고.
나 진짜 박수가 끊이지. 개새 다 마셨어. 계란씨.
구렛나루 이상 아니야 지금?
야, 말하지 말까? <laughs> 립싱크 공연하자. 어. 나 박칼린으로 할래. 그럼 난 정영지 씨. 아, 여기 약간 좀 무슨 바 같지 않아? 이태원에 있는. 루프탑 바 같다.
저희 먼저 시작하겠습니다.
진짜 너무 피곤하다. 죽을 것 같다. 어? 네. 네. 퇴근! 마스크 써, 태영아.
어? 영상 찍혔어요, 저?
아니야, 그냥 계속 하자.
찍혔는데요?
조용히 하라고.
저 좀 닮은 것 같은데요, 근데?
아!
일산, 일산. 죄송합니다.
너도 일산이야?
예? 예.
아, 그래?
일산, 일산.
매트를 왜 까노, 이러다가. 집에 가! 자, 전부 퇴근!
당연하지. 인간적인 관계에서. 오케이.
뭔가 얘가 이걸 해결할 수 없음에도 얘한테 뭔가를 물어본다.
너를 위한 완벽한 짝이 될게.
걱정 마, 잘 될 거야. 웃고 떠들다 보면 모두 행복할 거야. 좋아질 거야, 좋아질 거야, 잘 될 거야, 될 거야, 좋아질 거야 다. 헤이! 좋아질 거야, 잘 될 거야 다. 너희 가족처럼 단란하게 함께 할 거야. 밥 먹고 함께 떠들며 한잔 즐기겠지. 좋아질 거야, 좋아질 거야, 모두 다 모두 다 좋아질 거야 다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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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을 거야, 좋을 거야, 좋아질 거야 다.